네, 안녕하세요. 만두얏입니다. 구정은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일전에 윈도우10 무료 설치라는 동영상으로 낚는 동영상을 올렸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되게 죄책감을 갖고 있던 터라 해당 부분에 대해서 조금 정품을 이용할 수 있는 무료로 방법이 없나 찾아보던 터에 괜찮은 방법을 찾아서 이렇게 해당 부분을 좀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윈도우 참가 프로그램이라는 거에 가입을 해서 어떻게 보면은 윈도우에 대한 베타 테스터를 하는 과정이거든요. 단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베네핏은 무료로 윈도우를 사용할 수 있다 라는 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차근차근 제가 하는 거 보시면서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제가 이 링크들은 제가 전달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 나무위키 제가 좋아하는 사이트인데요. 윈도우 참가자 프로그램이라는 부분인데 기본적으로 어떤 부분이 있다, 주의사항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있는데 이 부분은 나중에 한번 차근차근 보시고요. 기본적으로 어떻게 진행을 하면 되는지 보시죠. 우선 가입을 하셔야 돼요. MS 사이트에 가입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가입을 먼저 해봅시다. 윈도우 참가, 그렇죠. 그럼 우측 상단에 로그인을 눌러보면 가입하는 게 뜨겠죠. 제가 계정이 있긴 한데 새로 만드는 걸 해볼게요. 완전 없으신 분들 위해서 새로 만드세요. 왜 안 만들어져? 로그인 새로 만드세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시작하기. 네. 계정 등록, 계정을 만드세요. 그치? 폰 로그인, X. 네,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로그인. 계정 만든다니까. 그렇지. 자, 만들겠습니다. 동의하고, 계정 만들기. 메일 주소는 hotmail.com 되나요? 이미 등록된 사람입니다. 그럼 2로 할게요. 비밀번호. 역시 비밀번호 어려워야 돼. 수신. 감사하게도 수신. 생년월일은 14세 이상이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 나이 많습니다. 저 6월 26일 생일 같은 거 기록하지 마시고요.
계정 만들기 N G X H K H 다음. 만들어졌습니다. 만들어졌어요. 이 만들어진 상태에서 다시 닫고 참가자 홈페이지에 다시 들어갈게요. 로그인을 해봅시다. 로그인 to @com. 우선 베타 테스터 신청을 하는 거예요. 거의 완료됐습니다. 예, 제출. 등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설문조사 필요 없고 이제 Insider Preview를 설치를 하면 됩니다. 이동해서 프롬프트를 따르세요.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여기로 밟지 말고 지금 제 PC는 인증이 돼 있으니까 여기다가 설치할 게 아니라 USB를 만들 거예요. 8기가 이상짜리 USB를 준비를 하셔서 거기다가 이제 윈도우 설치 이미지를 다운을 받을 겁니다. 여기서 PC 버전 다운로드를 들어가시면 됩니다. Insider Preview requirement, 그 다운로드 링크, Selection Edition, Preview. 솔직히 build가 낮은 게 더 안정적일까요? 높은 게 안정적일까요? 높은 게 그나마 bug fix가 될 것 같아갖고 이 상태로 confirm. 반응이 없니? 알겠다. Language, Korean, confirm. 64비트. 일반적으로 64비트 쓰시죠? 64비트를 누릅니다. ISO가 다운받아지고 있어요. 네. ISO가 다운받아지고 있습니다. 5분 남음. 이 상태에서 이게 ISO 이미지다 보니까 그 ISO 이미지를 USB에 넣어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거를 좀 다운을 받아놔야 될 것 같습니다. 제 사이트에 보면은 이것도 링크 남겨드릴게요. 어딨냐? USB로 윈도우 설치하기.
네, 2, UI 다운받아놓고, 자, 그러면 6분을 기다립시다. 기다리면서 간단하게 한번 볼까요? 14년부터 공개 베타 testing 프로그램입니다. 네, 피드백 받아서 개선을 하고 있고, 네, 라이센스 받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베타 테스트 기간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이 특정 build를 다운을 받았다. 아까 막 build 선택을 했잖아요. 이 build가 유효 기간이 있어갖고 유효 기간이 지나면은 다시 뭐 인증받으라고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만약에 이제 업데이트를 받으면 이 build 번호가 바뀌면서 다시 업데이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연장, 연장, 연장하면서 쓸 수가 있는 그런 윈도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베타 tester예요. 그냥 간단하게. 근데 beta tester도 그냥 무조건 계정을 주면은 뭐하니까 그 beta tester 그 버전을 줄 때마다, build 버전을 줄 때마다 그거에 대해서 유효 기간을 걸어놓고 쓰는 거죠. 하지만 뭐 자동으로 업데이트 해놓으면은 문제없이 계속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윈도우 참가자 회원, 아까 제가 가입해서 신청한 거 있죠. 그 부분도 실체하시면 되고요. 이게 뭐 배포 preview build라고 하는데 그 속성 같은 거예요. 그래서 윈도우 인사이더 slow라는 거는 그러니까 왼쪽부터 보죠. 왼쪽부터는 정말 알파 버전부터 받아서 하겠다라는 거고, 이 slow까지 가는 거는 배포 직전에 버전, 그러니까 최종 직전의 버전을 쓰겠다. 어떻게 보면 이쪽이 제일 안정적이긴 하겠죠. 반면에 이쪽 앞단의 알파 버전을 쓰는 사람들은 새로운 기능들을 먼저 이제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또 benefit으로 가져갈 수도 있죠. 하지만 불안정하고 아무래도 뒤로 갈수록 더 안정적인 부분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주의사항 한번 보시죠. 안정성 문제 있을 수 있답니다. 당연히 베타니까요. 그런데 여기 보면은 이런 비극도 벌어졌다고 하는데 부팅이 안 되시는 분이 계셨대요. 네. 그래요. 뭐 이런 가능성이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는 법은 없긴 하지만 아무튼 뭐 공짜로 윈도우를 쓰는 환경에서 나름 이 정도의 리스크는 감안을 해야 된다라고 나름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도 얘기를 하는 게 virtual machine이나 뭐 가상 머신을 사용하는 거 혹은 안 쓰는 컴퓨터에 사용하는 걸 추천한다. 혹여나 메인으로 써야 된다면 파티션을 나눠서 그 다른 파티션에 그 개인 저장해야 되는 자료들을 넣어놓는 거를 추천을 하고 있고요. preview 목적은 제품의 테스트 및 개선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개인정보들이, 개인정보까지라고 할 수는 없긴 하지만 bug report 같은 게 자동으로 이제 그쪽으로 넘어가게끔 될 수 있죠. 이런 부분들 감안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근데 아무래도 보안적인 측면에서도 더 나을 거고 안정성은 떨어지긴 하지만, 그리고 공짜로 제품을 이용할 수 있다는 부분이 참으로 괜찮은 부분이긴 하죠.
그래서 제가 한번 설치를 해보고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개선들이 진행이 됐고 릴리즈 노트가 있고 하는데, 그래도 윈도우 MS에서 정식적으로 제공을 하는 공짜 윈도우이기 때문에 다른 불법적인 사용 혹은 윈도우를 인증하지 않고 사용하는 것보다는 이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50초 남았네요. 제가 좀 두서없이 가입하는 걸 보여드렸는데 아무튼 이렇게 가입을 하시면 돼요. 나중에 이 아이디는 그 윈도우 최초 설치할 때 계정에 저 아이디랑 비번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한번 쓴다고 이상한 비밀번호 넣지 마시고요. 정확하게 계속 쓸 수 있는 계정 비밀번호랑 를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 부분 감안을 해주세요. 25초 남았. 자, 그럼 저는 이 상태에서 USB 메모리를 꼽아 보겠습니다. 꼽았죠? 여기서 얘네요. 일전에 우선 포맷 한번 할게요. 포맷 한번 하고, 다운 다 됐다. 네. 다시 열어서 다운로드에 이 ISO 이미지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얘가 있습니다. 얘가 Rufus라는 ISO 이미지를 USB에 넣어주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얘를 실행을 하면은 어렵지 않아요? 아니요. 자, 지금 이 드라이브에 설치할 거고, 얘는 모르겠고, 이쪽 오른쪽에 ISO 파일을 선택을 합니다. 다운로드에 받아놓은 지금 최신이니까 얘죠. 얘를 다운로드 받습니다. 표준 윈도우 설치 알아서 다 해줘요. 이 상태로 시작을 누릅니다. 데이터 삭제되어 복사가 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네, 완료가 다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드라이브 보면은 윈도우가 설치 가능한 64비트 설치가 가능한 이미지가 완성이 됐고요. 그러면 이 이미지를 새로 윈도우를 설치할 PC에 가져가서 한번 써볼 수 있도록 하죠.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만두얏입니다. 그러면 지금 방금 만든 이 USB 잘 보이시죠? USB를 이 PC에 꼽아서 윈도우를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매번 사용하는 제 마루타 PC입니다. 자, 우선 윈도우를 켜서 CMOS 모드로 넘어갑니다. Delete, delete, F2 아무거나 제가 기억을 잘 못해서. 아, 윈도우 넘어가지마. 넘어가지마. 다시 끄고. 다시 끄고. 여러분 이런 거 좋지 않아요? 이렇게 따라 하시면 안 돼요. F2였던 것 같은데, 부팅 디스크 바꾸는 게 F2 setup. 아, boot 옵션은 F7이구나. 우선 setup으로 가시죠. setup으로 가서 boot mode를 도시바 말고 여기 보면은 리얼텍, 이건 아마 그 유선랜일 거고, 이거네. Generic flash disk 8.7. 도시바 두 번째로 자연스럽게 내려가고 Save Exchange. 그러면은 이 CD가 아니라 이 USB로 부팅을 할 겁니다. 부팅해봐. 네. 아, 여기 USB가 이쪽에 USB가 있는데 안 보이네요. 아무튼 여기다 잘 꼽아놨습니다. 보이는가? 네, 이렇게 꼽아놨어요. 혹여나 오해하실까. 자, 그럼 여느 때와 다르지 않게 윈도우를 잘 설치를 해봅시다. 네, 기본적으로 떴고요. 한국어, 한국어, blah blah. 지금부터는 화면을 좀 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설치하시는데 좋으실 것 같아서. 잘 보이시나? 네, 이제 잘 보이시죠? 딱히 설정 별도로 할 건 없고요. 그냥 다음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음, 지금 설치.
정품 인증, 키가 없음으로 넘어갈게요. 키가 없음. 키가 없는 게 맞으니까. Insider Preview라는 게 있습니다. Insider Preview로 설치를 해주셔야 되고요. 이 S 버전 같은 경우는 그 앱이 제대로 설치 안 되는 버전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거는 홈 혹은 프로 Insider Preview를 설치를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프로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프로로 설치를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네네, 동의할 수밖에 없죠. 업그레이드 안 하고 윈도우만 설치를 할 겁니다. 이거 기존 거 있는데 이거 좀 찝찝하고 그냥 싹 다 지울게요. 여러분도 초기 PC 설치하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만약에 필요 없는 부분들이 있다면 다 삭제를 하시고 설치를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우선 다 파티션을 삭제를 해서 만들었고요. 새로 만들기를 하는데 우선 윈도우 설치할 공간 저는 200기가만 할게요. 적용. 200기가를 메인으로 써서 이거는 시스템 예약으로 자동으로 만들어진 거고, 이것도 새로 만들기 적용해 놓고, 어떻게 보면은 얘는 이제 D 드라이브로 그런 이 첫 번째 파티션이 날아갔을 때 이쪽을 자료 저장 공간으로 쓰려고 이렇게 해놓습니다. 2번 파티션에 저장을 할 거고 윈도우를 설치할 거고, 이 상태에서 다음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윈도우가 잘 설치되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자, 생각보다 그래도 꽤 걸렸네. 20분 정도 걸렸습니다. 먼저 지역을 선택해 주세요. 한국, 예. 그리고 MS 입력기 그냥 예 눌러주시면 됩니다. 레이아웃 추가할까요? 필요 없고요. 전 노트북이니까요. 자, 무선랜을 연결을 해봅시다. 무선랜 연결. 비밀번호가 매번 까먹어갖고 다음. 네. 지금 인터넷에 연결을 해야 되는 이유는, 네, 연결됐고, 제가 아까 만든 계정이랑 연결시키기 위해서예요. 개인용 설정. 아, 우렁차다. 팬소리가. 자, 로그인을 해보실까요? 이게 있었고, 다음 비밀번호 입력해 주시고요. 핀번호 설정하시겠습니까? 설정해보죠. 간단하게 들어가는, 저는 늘 사용하는 핀번호가 있어서 그걸로 설정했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하기, 굳이 핸드폰에 연결하고 싶진 않아요. <coughs> 이 PC의 파일만 저장. 이거 원드라이브 하는 건데 이것도 스킵하겠습니다. 자, 다 수락하고요. 끄고 싶은 거 있으시면 끄면 되는데 저는 별로 다 수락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 거의 다 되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안 돼. 야, 카메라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중간에 좀 끊겼습니다. 우선 전 건드린 거 하나 없고요. 시작합니다 라는 페이지가 뜨고 나서 지금 지나와서 최종적으로 이제 나온 화면이고요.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윈도우 10 Pro Insider Preview라고 되어 있습니다. 평가본입니다. 빌드 넘버랑 관련 정보들이 들어가 있고요. 우선 install은 잘 된 것 같아요. 큰 문제 없이. 그러면은 이게 인증이 어떤 상태인지를 한번 보죠. 모든 설정, 업데이트 및 보안. 윈도우가 깔린 지 얼마 안 돼갖고 얘가 멍 때리네. 자, preview build를 받으려면 계정에 주의해야 됩니다. 설정, 윈도우 참가자 프로그램 설정해야죠. 빌드를 받도록 설정했습니다. 원하는 경우 이 디바이스 제어할 수 있습니다. 참가자 계정 연결, 로그인을 해봅시다. 이렇게 설정을 해놔야지 나중에 업데이트가 생겨도 바로바로 받아볼 수 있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난 기본으로 잘 될 줄 알았는데 다시 설정을 해줘야 되네. 네, 이 계정 계속 빌드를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관리하려면 클릭하세요. 네, 다 됐네. 준비되어 있었던 거네. 그러면 정품 인증 한번 봅시다. 윈도우가 계정에 연결된 디지털 라이센스를 사용하여 정품 인증되었습니다. 정품 인증됐습니다. 정품 사용자, 인사이더, 베타 테스터긴 하지만 그래도 정품으로 쓸 수 있게끔 된 거죠. 윈도우 키도 안 넣었는데. 하지만 이쪽 우측 하단에 보이는 이 버전, 이거 조금 계속 뜬다는 거는 염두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윈도우 테마가 변경이 안 된다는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보죠. 아, 다 되네. 배경색 다 바꿀 수 있고. 오, 괜찮은데? 진짜 정품이잖아. 오, 아무튼 자, 오, 이렇게 해서 공짜 윈도우가 정말 사용이 가능하네요. 그래도 여기 Insider Preview build를 받으려면 계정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업데이트, 설치 예약, 업데이트가 아직 없네요. 제가 이제 오늘 받은 게 최신이다 보니까. 진짜 정품이 됐어요. 베타 테스터긴 하지만 그래도 저도 이게 메인 PC가 아니라서 그냥 쓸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그 J3 오면은 그걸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그래서 쓰면서 혹시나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에 대해서는 또 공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합법적으로 공짜로 윈도우 10을 받아서 설치까지 알아봤습니다. 이건 합법적인 거예요. MS에서 알려준 방법입니다. 베타 테스터. 네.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질문사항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오늘 동영상도 이렇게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행복하세요. 뿅!